이 본문은 사사 드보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여자 사사 드보라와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 바락 장군이 같이 이스라엘의 적이었던 그 가나안 왕 야빈과 또 그의 부하였던 시스라와 또 맞서서 싸웠던 전쟁에서 기적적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또 승리하게 하시고 그 승리를 기념하면서 부른 이 승전가를 사사기 5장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승전가라 그러면은 야, 우리 편이 이겼다, 참 좋은 일이야, 기쁜 일이야 하고 끝나는 게 맞는데 이 사사기 5장의 승전가는 조금 독특합니다. 그날 전쟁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이야기하면서 어느 지파는 나와서 열심히 싸우고 어느 지파도 나와서 열심히 싸워주고 어느 지파는 뭐를 도와줬는데 아무개는 숨어 있었어, 아무개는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개는 아예 도망쳐 있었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망신을 줍니다. 이게 좋으면 그냥 다 좋은 걸 텐데 어차피 이겼으니까 그래, 이겼으니까 행복한 거야 라고 끝나면 참 좋을 텐데 굳이 이렇게 아무개는 그때 아무것도 안 했어 라는 식으로 기분 좋은 승전의 날에 그렇게 망신을 주는 것이죠. 우리 이야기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본문의 이제 배경은 이 정도로 알았으니까 우리가 간을 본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죠. 그게 하나의 표현은 시간이 지나면은 좀 시들해지게 마련이고 어떤 유행어나 이 말들도 결국에는 다 지나갑니다. 우리가 뭐 5년 전에 10년 전에 썼던 그런 유행어들을 아직까지 쓰고 있는 말 잘 없어요. 그런데 간을 본다라는 이런 표현은 우리의 삼촌 때도 우리의 아버지 때도 할아버지 때도 이렇게 사람 그렇게 간 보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뉘앙스 자체가 그렇게 좋은 어감은 아니죠. 그런데 사람들에게 간 본다는 그런 느낌이, 그런 단어가 전혀 이 올드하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것은 왜냐면은 오늘날에도 우리는 열정적으로 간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고민하죠. 이게 더 좋은 건지 저게 더 좋은 건지, 요걸 선택할지 저걸 선택할지 간을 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거든요. 저도 여러분도 다 각자의 이익을 좋아하지 손해보는 거를 의도적으로 원하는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일이 한 치 앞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참 우리는 간 볼 때마다 가슴을 졸입니다.
똑같이 투자를 했는데 내가 투자한 상품은 왜 떨어지고 내가 이렇게 손절하고 빠지면 왜 갑자기 가격이 올라가지? 이런 주식 투자하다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내가 다니는 회사는 왜 사양길이고 내가 분명히 이 회사 저 회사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었는데 선택 안 했던 저 회사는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를 치고 왜 저렇게 되는 걸까 궁금할 수 있어요. 내가 선택했던 팀은 분위기가 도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안 갔던 저 팀은 되게 분위기 좋고 아, 나 저 팀에 들어가고 싶다. 바꿀 수 없나? 라는 고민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야 뭐 바꿀 수도 있고 뭐 취소할 수도 있고 물릴 수도 있는데 내가 결혼한 이 사람 참 별론 것 같다. 옆집에 사는 저 사람은 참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은 그건 참 힘든 이야기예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삽니다. 내 남편에 내 아내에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아, 그때 그 사람이랑 같이 갈 걸 이라고 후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결국 선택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간을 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간만 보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는 언젠가는 결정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이것저것 재고 있다가는 둘 다 선택하지 못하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오게 되어 있거든요. 이 사람을 저 사람을 둘이 계속 간만 보고 있다간 둘 다 각자의 짝을 찾아가 버릴 수 있어요. 이 회사를 저 회사를. 기한 다 지나가 버리면은 사람 채용하면 난 더 이상 채용될 기회조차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역사를 봐도 그렇죠. 명나라와 청나라 사이에서 계속 간만 보고 있던 조선이 결국 무슨 일을 당해요? 결국 간 보다가 그 난리가 벌어지는 거예요. 명나라의 입장에서도 조선이 계속 명나라 편도 명확하게 안 들고 청나라 편에 서지도 않고 애매하게 우리는 중립 외교를 뭐 이런 소리 하고 있으니까 조선이 이렇게 수난을 당할 때 우리가 너들 왜 도와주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고, 청나라는 확실하게 그러니까 우리 말을 들어야지 그러면서 두들겨 패고, 그러니 결국 간만 보던 조선이 이 수모와 치욕을 당한 것이 병자년에 있었던 이 난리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고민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설왕설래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떤 타이밍이 되기 이전에 우리는 명확하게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원리도 그렇지만은 영적인 원리에서도 똑같다는 거예요. 이를 선택하든가 아니면 저를 선택하든가 영적인 세계에서 중립지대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엘리야는 갈멜산 위에 서서 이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850대 1로 싸울 때 백성들에게 그렇게 일갈하죠. 외쳐요. 너희는 여호와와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하지 마라 라고 그렇게 외칩니다. 왔다 갔다 하지 마라. 너희들 자꾸 간 보지 마라. 하나님도 챙기고 우상도 챙기고 그건 불가능해. 둘 중에 하나를 명확하게 선택해라 라고 그렇게 엘리야가 외쳐요. 여호수아는 자기가 죽을 때가 다 되어가지고 백성들에게 유언을, 너희는 여호와와 우상 사이에서 선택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라고 자기의 이 노선을 명확하게 정합니다. 우리에게도 결정해야 될 그 타이밍에 있어서 이걸 놓치고 그걸 모르면 안 될 텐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해요. 아, 요때는 결정해야 될 타이밍이야 라는 그 감이 여러분 와야 돼요. 아, 요때는 머물러야 되는 타이밍이야. 혹은 지금은 치고 나가야 되는 때야. 아니면 지금은 옮겨야 되는 때야. 아니, 지금은 버텨야 되는 때야. 이게 여러분 분간이 되어야 돼요. 이거 분간 못하면은 평생 괴롭습니다. 뭐 주식 투자 이야기를 자꾸 해서 좀 미안하지만 치고 빠지는 때를 분간 못하면은 그러면 주식 하시면 안 돼요. 삶도 똑같아요. 언제 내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언제 빠져야 되는지를, 언제 버텨야 되는지를, 언제 밀고 나가야 되는지를, 이게 분간이 돼야 돼요. 영적인 원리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언제 헌신해야 될지, 언제 충성해야 될지, 아, 내가 이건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이름을 남길 수 있는 기회겠구나 싶은 그런 타이밍이, 그 때가, 아, 이때구나, 아니면 아, 요때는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여러분 분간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바라요. 지금 안 하면 내일도 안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안 하시죠? 그럼 내일 여러분 크게 바뀌지 않아요. 내일도 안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이렇게 한번 축복할까요? 시동을 겁시다. 다시 한번 시동을 겁시다. 다시 한번 지금 겁시다. 네, 여러분 다 시동을 걸길 바래요. 지금이라는 시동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여러분 중에 뭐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되게 간헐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주일에는 그리스도인이고 주말부터 슬슬 모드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죠. 아, 내일 주일이니까 그래도 좀 적절하게 해야지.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또 실컷 놀고 재밌게 놀고, 월화수목은 또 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하고 살고, 그러다가 이제 금요일 밤에 놀고 실컷 놀고 토요일 날 새벽에 들어와가지고 아우 한숨 자고 일어나서 내일 주일이니까는 조금 단정하게 해야지. 주일날 그리고 그리스도인이었다가 월요일부터는 다시 또 내 멋대로. 이렇게 간헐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버리면은 그러면 그의 삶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아유, 말씀 보는 거 뭐 다 좋은 이야기죠. 기도하는 거 다 필요해요. 큐티하는 것도 해야 돼요. 그런데 마귀는 언제나 우리에게 내일부터 해 라고 해요. 다이어트는 여러분 언제부터? 내일부터. 자, 여러분 그건 다 마귀의 소리예요. 오늘 밤부터 하셔야 돼요. 다이어트를 하시고 싶으 안 할 거면은 그냥 마음껏 드세요. 맛있게 드셔요. 그런데 할 거면은 오늘 밤부터 하셔야 돼요. 아, 목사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저녁부터 하셔야 돼요. 마귀는 우리에게 내일부터 해 라고 해요. 말씀? 내일 아침부터 봐. 기도? 내일 해. 그런데 내일 아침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내일 아침에 말씀 펼 수 있겠어요? 못 봐요. 내일 아침에 씻고 정신없이 막 옷 예쁘게 입고 또 출근해야지. 무슨 말씀을 펴서 봐요. 그러니까 아우, 그럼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또 파김치 돼가지고 들어오는데, 그래 그럼 또 내일 하고. 제일 무서운 마귀가 뭘까요? 내일 마귀예요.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마귀는 내일 마귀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이라는 시동을 걸어야 돼요. 간헐적으로 요때 했다가 말았다가 이랬다가 말았다가 인 것 같다가 또 아닌 것 같다가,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쟤는 뭐야? 교회를 다니는 거야? 아니 나보다 술 더 잘 마시던데? 이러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과연 항구적인 그리스도인인지 간헐적인 그리스도인인지를 생각해야 돼요. 간헐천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렇게 이 온천이 나오는데 뿍뿍뿍뿍 하고 이렇게 뜨거운 물이 나오다가 어떤 때 또 좀 쉬었다가 또 어떤 때 뿍뿍뿍뿍 나오다가, 간헐천은 온천을 할 수가 없어요. 만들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항구적으로 뜨거운 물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거기에다가 시설을 설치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따뜻하다 좋게 즐길 수 있는 온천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간헐천은 믿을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좀 뜨거운 물이 어떤 때는 좀 나오다가 어떤 때는 아, 컨디션이 안 좋아요, 물 안 나와요 이래버리면은 거기에 온천을 어떻게 만들겠어요? 우리의 용도도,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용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쓰임새죠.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 다 정교하게 아름답게 그리고 단단하게 만드셨어요. 다 쓸만한 도구들이고 다 아름다운 사람들이에요. 다 위대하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건 팩트예요. 그런데 내가 과연 그 하나님께서 그 용도에 맞게 나를 만드셨을 때 쓰임 받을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이 지파들을 가리켜서 아무개는 어쩌고 저쩌고, 아무개는 어쩌고 저쩌고 다 그렇게 지적을 하는데, 에브라임 지파와 같이 살고 있던 사람들, 아말렉 사람들이 나서서 싸웠다고 그렇게 칭찬해줘요. 아말렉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의 전쟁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멀쩡하게 가만히 있는데 중국하고 일본하고 전쟁한다고 생각해봐요. 우린 그럼 그런 전쟁에 말려들면 안 돼요. 절대 남의 싸움은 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말렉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가나안이 싸우는 전쟁이다 그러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편을 들어서 아말렉 사람들이 앞장서서 나가서 싸워줘요. 에브라임 지파와 연합해서 싸웠다 그랬어요. 베냐민 지파가 나서서 싸웠다고 또 칭찬받았고, 스불론 지파는 지도자들이 직접 나서가지고 싸웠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지파장이나 어떤 원로들이 자 너희들 나가서 다 싸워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로들이 다 나서가지고는 쌍지팡이 들고 나가서 싸운 거예요. 전쟁의 날에. 야, 내가 나가서 싸우는데 너들 안 나가? 약간 분위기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스불론 지파들 다 나가서 전쟁에서 싸운 거죠. 잇사갈 지파도 드보라의 곁에 섰다 그랬는데, 이 말은 잇사갈 지파가 드보라의 이 사설 경호를 담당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한 거죠. 전쟁 때 얼마나 이 적의 수장을 암살하려고 그런 위협들이 많이 있겠어요. 그런데 잇사갈은 우리가 좀 힘들 수 있는데 드보라의 사설 경호를 하겠습니다. 담당을 한 거예요. 스불론이나 납달리는 얼마나 재밌는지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 고원지대거든요. 높은 지대예요. 그런데 전쟁은 상대적으로 저지대에서 벌어졌는데 고원에서부터 아래쪽까지 냅다 달려왔다고 그렇게 원문에서는 이야기해요. 멈추지 않고 이 사람들 전쟁터까지 뛰어와가지고 전쟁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다 칭찬받고 좋은데 르우벤 지파는 르우벤 지파에게는 큰 결심이 있었다라고. 어? 그래? 뭐 좋은 이야기인 것 같은데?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르우벤 지파에게는 큰 결심이 있었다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뭐야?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좀 의아하죠. 이건 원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르우벤 지파는 심사숙고했다까지 딱 이야기하고 끝나요. 어? 전쟁이 다 끝났는데 무슨 심사숙고를 했다는 거지? 그 말은 전쟁이 끝날 때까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고 있었다는 거예요. 전쟁이 끝날 때까지 그냥 그러고 있었다는 거죠. 길르앗 사람들은 강 건너편에 있었다고 했어요. 그 말은 그 사람들이 강 건너편에 살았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강 건너편에서 벌어지는 이 전쟁에서 정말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강 건너 불구경하고 있었다는 소리예요.
단지파는 이 사람들은 더해요. 심지어 육지에서 떠나가지고 바다 위에다가 배를 띄워놓고는 그리고는 전쟁을 구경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차하면 도망가버려. 얼마나 자기의 이 안전빵이죠. <laughs> 얼마나 안전하게 자기 몸 보신하려 그랬는지 바다 위에 배 띄워놓고 이 전쟁을 구경했다고 그랬어요. 아셀 지파도 자기의 항구만 방어하고 전쟁의 날에 군사를 내주지 않았어요. 어떻게 될지 사람 일은 사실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알고 계셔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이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충성하고 교회를 섬기고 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이 젊음을 들여서 하나님 섬기는 이 모든 것들 다 좋아요. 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이에요. 여러분, 시동을 거는 건 지금이에요. 아, 목사님, 제가 조금 더 나이가 먹으면 한번 해볼게요. <laughs> 제가 좀 취직을 하면 해볼게요. 이런 거 없어요. 취직하면 못해요. 20대 때 안 하잖아요. 30대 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0대 때는 또 취준해야 되거든요. 열심히 해야 되니까 20대 때는 공부해야 된다고 못해. 30대 때는 취준해야 된다고 못해. 40대 되면 여러분들 밀알 선배들 한번 보세요. 40대의 밀알 선배들 다 육아하고 뭐 이거 저글링한다고 정신없어요. 나와서 교회를 섬기고 여러분들보다 더 못 섬겨요. 이건 빼박 팩트이기 때문에 반박할 수도 없어요. 50대가 되면 또 그들 나름대로의 이유 때문에 못해요. 아, 손주 봐야 되는데. 60대가 되면 아유 이제 뭐 내일 모레 은퇴인데 제가 뭐 나와서 뭘 합니까? 실제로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그럼 제가 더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때요? 이유는 다양한데 결론은 하나로 모여요. 못해요. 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살았을 때 과연 그들이 그들의 후배들에게 혹은 후손들에게 영적으로 물려줄 수 있는 유산이 과연 무엇이 있겠냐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찌질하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표현을 써서 미안하긴 한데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너무 찌질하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를 믿는다면 한 번을 믿어도 좀 멋있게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참 힘들죠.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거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에요. 전쟁이 부담스럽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지파들 여러 지파가 있는데 누구는 뭐 전쟁이 되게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나가서 싸워요? 그런 거 아니에요. 칼싸움하면은 저쪽도 맞아서 죽고 나도 맞아서 죽을 수 있거든요. 부담스러운데 간 보는 것이 아니고 나가서 내가 아 이거 공동체의 일인데 나라의 일인데 다 같이 나가서 싸워야 되는 타이밍인데 그러니까는 머뭇머뭇하지 않고 나가서 싸웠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거예요. 우리 교회의 미래는 누구한테 있어요? 여러분이에요. 지금 여기 본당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에요. 한 40명도 안 되는 이 여러분들이 신당중앙의 미래예요. 외주 줄 거예요? 미래를? 누구한테 줄 거예요? 외주를? 밑도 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셔요. 외주 안 돼요. 여러분들이 책임지셔야 돼요. 누군가 목사님 또 오겠죠. 새로운 담임 목사님 오신다 그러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장로도 되고, 여러분들이 권사도 되고, 여러분들이 회장도 되고, 여러분들이 안수집사도 하고, 주방은 누가 할 거예요? 성가대는 누가 하고, 교회학교 부장은 누가 하죠? 교사는 누가 할 거예요? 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것이 어떤 모양이 되었든 혹은 어떤 일이 되었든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몫이 있어요. 그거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은 하나님이 승리를 약속해 주셨어요. 드보라와 바락이 나갈 때 드보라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셔요. 나가서 싸워라. 너희들 분명히 이긴다. 약속해 주셔요. 그런데 바락은 남자고 장군인데도 불구하고 이 드보라 앞에서 굉장히 두려워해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너무 막강해 보이니까. 쟤네들 어떻게 이깁니까? 장군인데도 불구하고 쟤네들 어떻게 이겨요? 저 못 가요. 무서워요. 막 드보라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랬을 때 드보라가 야, 너 장군이라면서 그러면 되니? 나가서 싸워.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해 주셨어. 그런데 그 승리의 영광을 한 여인에게 주실 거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고요. 지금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쟁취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뭔가가 주어졌을 때 그거 잡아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놓아버리죠? 그러면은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승리의 영광을 주셔요. 승리의 영광은 누군가가 가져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 공동체를 놓고 봤을 때, 교회를 놓고 봤을 때 승리의 영광은 반드시 주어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우리 신당중앙교회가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믿어요. 그건 확실한 믿음이에요. 왠 줄 아세요? 늘 그래 왔거든요. 주님의 교회는 늘 승리해 왔어요. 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돌발 퀴즈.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뭐죠? 계시록 여러분들 배웠던 분들 생각해 보세요. 설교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승리예요. 그리스도는 승리하신다. 교회는 반드시 승리한다. 그게 계시록의 주제예요. 무슨 베리칩을 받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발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 뭐 이렇게 강의하는 거 유튜브 그런 거 보지 마세요. 여러분 보지 마세요. 그냥 제가 딱 잘라 말씀드리는데 유튜브로 요한계시록 공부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셔요.
제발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도 유튜브로 딴 거 뭐 실컷 보셔도 괜찮은데 제가 뭐라 안 그러는데 요한계시록 강좌 유튜브로 보지 마셔요. 그냥 정식으로 돈 내고 신학교 가서 공부를 하셔요. 그래서 신학교 가서 공부하시면서 한 7년씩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아, 유튜브에서 하는 소리가 얼마나 헛소리인지를 쪽팔리게 뼈저리게 깨닫게 될 거예요. 제발 유튜브로 간단하게 뭐 한 3, 40분에 정리하는 이런 거 보지 마셔요. 기본적으로 계시록 같은 거는 7년씩 10년씩 공부를 해야 되는 책이에요. 승리예요. 교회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운명은 뭐예요? 반드시 그 승리의 영광을 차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누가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내 삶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적 전쟁에 나가서 칼을 뽑아들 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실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되어요. 이건 정해져 있는 운명이에요. 안 바뀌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승리의 영광을 차지하는 것 앞에 있는 전쟁을 두려워한다면은 그러면 그 영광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누군가가 가져가게 돼요. 내용물은 있어요. 선물은 있거든요. 그런데 받는 사람이 아, 싫은데요? <laughs> 그래버리면은 그러면 주님께서는 아, 이거 어떡하냐? 누군가한테는 줘야 되는데. 그래서 결국 엄한 사람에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성경의 이야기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주님 내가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좀 분위기 파악이 되세요? 어떤 방향인지 아시겠죠? 아, 주님 날 향하신 계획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 나 중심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님 주십시오라고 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승리를, 보장되어 있는 승리를 나가서 우리가 하면 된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전쟁하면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꼭 여러분의 싸움을 싸우시기를 바래요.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꼭 여러분의 싸움을 싸우세요. 저는 목사님 지금 뭘 하면서 싸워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물어보세요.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부담스러우면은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되고 오늘 마을 모임하면서 나눠봐도 돼요. 나의 싸움은 뭘까? 여러분들 모두가 이미 이 땅에 오신 이상 여러분의 전쟁이 있어요. 영적 전쟁이 있다고요. 집에 가서 뭐 이렇게 동생이랑 싸우는, 마음에 안 드는 걔랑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건 영적 전쟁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몫으로 감당할 수 있는 몫으로 주신 전쟁, 그리고 그게 끝나면 승리할 수 있도록 예약되어 있는 그 전쟁, 엔딩이 빤한 그 전쟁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셔요.
이미 주셨어요. 그러면 그 앞에서 내가 기분 좋으면 그리스도인이고 아니면 숨어 있고, 전쟁이 할만하면은 나가서 싸우고 아닌 것 같으니까는 배 타고 바다에서 숨어 있고 <laughs> 이런 간헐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내가 항구적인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여러분의 믿음을 꼭 증명하고 하나님께 꼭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